아 근데 씨발 이거 사람 새끼 아닌 것 같아갖고.
이게 사람 새끼입니까?
슈어리가 레기온 형님의 아이템을 슈킹하려고 잔머리 쓰다가 실패한 모습 함께 보시죠.
그래 지금 클체가 되잖아. 저걸 클체로 바꾸고 무기로 바꿀 수가 있다고.
아니
일단 드라코 형 열로 불러.
궁성이 궁성으로도 클체 가능해?
씨발.
뭐라는 거요?
안 돼요.
아이온 씨발 하루 이틀 하나.
아, 안 되는 거야?
안 돼요.
다른 걸로 클체를 한다 했어. 그러니까 오늘까지니까.
그럼 클체를 하시고 본인이 쓰게 하시는 게 베스트야.
그쵸, 그쵸. 그게 제일 베스트.
그치, 맞지.
나 손님 왔으니까 일단은 이야기하고 있어요. 일단 물어봐 드라코 형한테. 그
저거를 주기에는 정말 서로 부담이야. 또
근데
그냥 자기가 쓰시고 다른 걸 다시 만들어 달라 그래.
그거를 일단 불러서 얘기해야지.
아니 디코가 안 된대.
그러면은 군단장이 그냥 정할게요.
아니 정하지 마요, 정하지 마요. 예. 본인 그거죠.
군단장 누구예요?
아니
바지야.
군단장을 나가려고 했는데 지금 저기 슈어리를 저버려가지고 큰일 났네.
라코 형 오셨네. 디코.
아 라코 형님.
제가 정리해 드릴게요. 저희가
아니 제가 지금 군단장이 있는데 자꾸 여러분 제가 지금 군단장이 정확하게 그냥 얘기할게요. 다들 좀 진지하게 들어주세요. 지금 저게
그다음에 군단장 부군단장 이런 거 없다며 우리는.
아니 그래도 어쨌든 제가 또 지금 군단장이니까 지금 저 경렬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돈 10만 원짜리 템이면은 누구를 줘도 되겠지만은 이게 또 아무리 또 돈 100만 원짜리 물건이어도 우리 드라코 형님이 짜세가 있기 때문에 템에 대해서 얼마 값어치를 먹이는 거 싫어하시는 형님이세요. 10만 원, 100만 원, 200만 원 그렇게 불리는 거 자체를. 근데 중요한 게 저게 얼마짜리가 중요한 게 아니고 차라리 저게 두 개가 있었으면 좋겠지만은 하나밖에 없다 보니까 우리 레기온의 치유가 두 명이다 보니까 또 누구를 주면은 또 누가 섭섭할 수도 있고 하는 사람 감정이라면 충분히 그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저거를 팔고 뭐 결전 뭐 식강 같은 지휘관 15강 같은 두 개를 좀 사던가 아니면은 저거를 가지고서 클체 기간이 언제까지죠? 부군님들? 오늘까지예요?
그 뭐야 라코 형 저거 팔기도 힘들잖아요. 그 뭐 수수료도 존나게 나오고 그냥 형 뭐 살성이나 뭐 검성 클체 하신 다음에 경렬창, 경렬 단도 이런 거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제 생각도 그겁니다.
그거를 주면은 받는 사람도 부담이지 않을까? 너무 너무 커요.
근데 이게 또 나도 이게 막 유일 신석들을 우리들이 받다 보니까 저는 여기 그 유일 그 실명을 받았습니다.
선생님 뭐 받았죠? 한 푼도 안 내고요?
네.
치킨도 안 왔던데 나.
그러니까 또 누구는 또 유일 침묵 받고 누구는 또 유일 마비 받고 이게 또 다들 받았기 때문에
받은 사람이 지금 한두 명밖에 안 돼요.
이게
받으신 분은 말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. 저희는 받지도 않았어요. 예.
주신다는 거 그냥
주셔도 안 받을 거고. 예. 받으신 분은 좀 발언을 약하게 해주세요. 예. 지금
카카 형 클체했다고요?
예. 아니 저분 저희
벌써?
아니 카카 형이 드라코 형 계정으로 가서 클체 해주고 왔대요.
야 나도 약간 있냐 그 드라코 형이 떴다길래 내 거 살성하라 그러고 내가 드라코 형 거를 검성으로 다시 할라 했거든. 아 근데 씨발 이거 사람 새끼 아닌 것 같아갖고.
이게 사람 새끼입니까?
<laughs> 나도 약간 그 생각을 하게 됐거든. 아 씨발 이게 맞나? <laughs>
군단장한테 얼마 씁니까? 왜 그래요?
그러니까.
아니 그게 뭐 불법이 아니잖아요.
불법은 아니죠.
아니 불법이
예.
예, 아니, 예.
아니긴 해도 사람은 돼야 될 거 아니야.
아, 우리가 이제
<laughs>
아니, 그러니까 드라코 형님한테 그거는 어떻습니까? 이렇게 물어볼 수는 있는 거잖아, 이게.
아니 우리는 도덕과 양심을 배우잖아요. 가지고 있잖아.
슈어리는 사람 아니고 신이니까 우리랑.
이게 불법이 아니잖아요?
예예.
이거를 왜 재밌게 시청들 하셨습니까?
Wow, wow, 예.